안녕하세요, 중고차 일번지의 김로희 팀장입니다. 오늘 정말 관리 잘 된 역대급 S클래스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앞에 있는 이 차량은 현재 에스 오백 등급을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요. 현재 long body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장도 오 점 이 미터에 되는 광활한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천팔 년도에 출고된 차량이긴 합니다. 하지만 십일 년도에 중고로 법인에서 매수를 하게 됐는데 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도까지 지금 약 십일 년 동안 법인에서 기사를 두고 관리했던 차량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역대급입니다. 단 한 번도 보지 못할 컨디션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이 차량은 신차 출고가가 이억 육백육십만 원이었습니다. 하지만 약 이억에 가까운 감가를 먹었는데요. 거의 거저먹기로 S클래스를 운용할 수가 있습니다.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먼저 말씀드릴 건데 팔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주행거리가 연식에 비해 너무나도 짧은데요. 현재 십삼만 이천 킬로미터밖에 운행하지 않았고요. 이어서 성능지 한번 띄워드리면은 운전석 앞펜더 외에는 교체 부위 없이 깔끔한 컨디션에 미세누유 불량 또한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저희 정비소에 나와 있죠. 현재 이 차량은 디퍼런셜이랑 엔진 쪽에 누유 작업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뛰어봤을 때 특이사항이 없었습니다. 자, 지금 모든 게 완벽했습니다. 지금 팔백사십만 원이라 말씀드렸는데 거의 거저먹기였죠. 빠르게 외관 먼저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금액이 싸다고 해서 상태가 불량일 거란 생각 잠시 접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S클래스를 추천드린 이유는 지금 금액이 팔백사십만 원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대형 수입 세단의 입문용으로도 정말 좋고요. 아니면은 사회적 위치가 있는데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죠. 그런 분들에게 조금 추천을 드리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보여드릴 건데 지금 광상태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지금 하늘에 있는 구름과 전선이 그대로 비춰지는 광상태 볼 수 있고요. 이어서 이 에스 오백은 정말 멋있습니다. 본네트에 이 덕트로 인해서 디자인은 물론이고 이 앞에 튀어나와 있는 벤츠의 상징적인 엠블럼, 요거 하나로 말 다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도 이 삼각별이 올라오는 모델이 많죠. 그 이유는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어서 헤드램프 한번 보시면은 운전석과 조수석 쪽에 백화 현상이 크게 없습니다. 진짜 법인 기사를 두고 관리한 차량은 남다른 것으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그릴 보시면은 보통 이제 물때 자국이 상당히 많을 법도 하지만 하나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 보시면은 범퍼에도 큰 손상 없고요. 지금 안개등마저 깔끔한 모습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전방감지 센서와 라이트 워셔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면부 봤을 때 지금 천만 원도 안 하는 돈에 충분한 하차감 느낄 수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빠르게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측면부 넘어왔습니다. 일단 타이어 잔여량 봐드리면은, 아 맞다, 이 차량은 지금 앞뒤 타이어가 전부 다 이 마제스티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 지금 출고 연식이 이십이 년도입니다. 올해 다 교체됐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어서 지금 휠 보시면은 십구 인치의 에이엠지 휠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의 주차 기스는 보여지고 있지만 전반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어서 지금 사이드미러에 리피터 점등되고요. 위쪽 한번 보시면은 현재 파노라마 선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 long body에서 보기 드문 파노라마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리고 지금 이 유리를 보시면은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풍절음에도 좋고요. 지금 상당히 프라이빗할 겁니다. 지금 안에를 보고 싶어도 제 모습밖에 비춰지질 않고 있는 프라이빗한 글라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어서 지금 측면부에 이 벤츠 S클래스는 밋밋함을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이 필러 부분 전부 다 크롬이고요. 스커트 쪽에도 한 번의 몰딩으로 인해서 이 길면서도 블랙과 크롬의 조화로운 모습, 정말 고급스럽다란 말밖에 나오질 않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뒷타이어 잔여량도 동일하게, 아 그쵸, 지금 거의 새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측면부에도 큰 특이사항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후면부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이 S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이백이십일 모델을 가지고 있는데요. 십이 년 하반기까지 디자인 차이가 크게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구형티는 덜 낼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이어서 지금 이 테일 램프가 도면이랑 투톤으로 섞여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지금 트렁크 lid나 범퍼에도 손상된 부위가 전혀 없습니다. 이어서 지금 하단부에는 양쪽으로 싱글 팁 빠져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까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이어서 신차가가 이억이 넘어갔습니다. 전동 트렁크 없으면 말이 안 되겠죠. 지금 보신 것처럼 정상 작동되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보시면은 long body지만 정말 깊숙하게 잘 뺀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관리 상태까지 말할 것도 없었는데요. 진짜 경악을 금치 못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관리할 수 있는지 의문인데요. 이어서 트렁크 하단부에는 또 한 번의 시크릿 포켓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에스 오백 long body 차량의 외관과 트렁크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실내 보여드리고 옵션 설명 드릴게요.
자, 지금 영상으로 보셨을 때 어떠셨나요? 지금 뭐 오 년도 안 된 것 같은 진짜 민트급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시트에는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지만 전반적으로 깔끔했습니다. 그리고 이 S클래스는 진짜 항공기에 타서 떠다니는 듯한 그런 승차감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큰 차량들만 주행하셨던 분들이라면 어떤 소리인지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차량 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메인키와 보조키 총 두 개 구비하고 있는 상태고요. 바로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와, 진짜 정숙합니다. 안으로 유입되는 진동소음이라는 게 거의 느껴지지 않고 있었고요. 자, 이어서 바로 계기판 먼저 보여드릴 건데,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천오백 씨씨의 팔 기통 엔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칠 단 미션으로 인해서 복합 연비는 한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고요. 고속 타셨을 때는 구에서 십 킬로미터까지도 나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어서 계기판 보시면 알피엠 너무나도 정상적이고요. 현재 정확한 키로수 십삼만 이천구백오십칠 킬로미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슈퍼비전 계기판으로 인해서 그렇게 올드한 느낌도 들지 않고 있고요. 이어서 기름 출고하시는 분들은 기분 좋을 겁니다. 거의 삼분의 이가 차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이어서 핸들 한번 보시면은 위아래로 우드 그레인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가죽 상태가 너무나도 훌륭하고요. 우드 그레인 깨짐 현상도 보여지지 않고 있습니다. 이어서 지금 혼캡을 보시면은 상당히 큼지막한데요. 이어서 왼쪽과 오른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요 좀 찐덕거려 보일 수는 있지만 요게 아무래도 고질병입니다. 요건 따로 커버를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우측으로 한번 보시면은 벤츠의 트레이드마크 컬럼식 기어 보여주고 있고요. 좌측으로 오시면은 현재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전동 핸들 그리고 핸들 열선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또 왼쪽으로 한번 넘어오시면은 오토 라이트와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만나볼 수 있고요. 이어서 도어 트림으로는 전동 시트와 삼 단의 메모리 시트 그리고 walk-in 기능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통풍 열선은 기본입니다. 이어서 하단부 쪽 내려오시면 전좌석의 윈도우는 오토 윈도우에 후석과 측후방에 선커튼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현재 전동 트렁크 버튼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 트림 보시면은 이렇게 히든 포켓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조수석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전동 시트와 통풍 열선 삼 단의 메모리 시트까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빠르게 가운데 센터 fascia로 넘어오실게요. 자, 지금 정품 디스플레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어우, 순정 내비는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보통 이제 엄청 오래된 지니 내비가 탑재되어 있기 마련인데 이 차량은 다 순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 보여드리면은 보신 것처럼 엄청 선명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양호한 화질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 보시면은 현재 에어서스 기능 탑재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의 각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하단부 쪽으로 내려오시면은 현재 아날로그 시계 밑으로 오토 에어컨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하단부에는 씨디 체인저까지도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신차 출고 때 받은 벤츠 S클래스의 음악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지금 하나는 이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하나 또 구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거까지 보유하는 거는 진짜 드물다고 보시면 되는데, 이 전차주가 법인인데 지금까지 기사두고 관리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인지 다 구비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시 한번 또 내려오시면은 지금 재떨이와 시가잭 보여주고 있고요. 컵홀더 두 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또 한번 내려오시면은 디스플레이 조절하는 조그 셔틀과 리모컨 보여주고 있고요. 왼쪽으로 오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바꾸는 거와 이거는 이 열에 헤드레스트가 올라와 있을 때 시야에 방해가 되겠죠. 요거를 전동으로 내리는 기능인데요. 자, 정말 대박이죠. 이런 옵션까지도 다 구비가 되어 있는데 역시 오너형 세단입니다. 자, 지금 우측에는 볼륨 조절하는 버튼들 보여주고 있고요. 다이얼은 이쪽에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armrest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도 개방할 수 있지만 운전석 쪽으로도 개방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자, 이어서 위쪽 올라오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보여주고 있고요. 그 위로 보여지는 파노라마 선루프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아무래도 요 법인 대표님께서 선을 절대 안 따셨나 봐요. 지금 작동이 아쉽게도 안 됩니다. 요것만큼은 이해 부탁드리는데, 솔직히 썬루프가 중요한 게 아니라 상태가 중요한 거죠. 차량 상태만큼은 정말 훌륭하다는 걸 강조 한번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일 열 살펴봤습니다. 빠르게 이 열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지금 이 열로 넘어왔습니다. 진짜 플래그십은 남다르고 에스 오백은 정말 환상적입니다. 신차가 이억에 육박하다 보니까 지금 봐도 옵션이 너무나도 많은데요. 이어서 지금 일단 에어 벤트부터 말씀드리면은 요 가운데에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금 B pillar 쪽에도 추가적으로 있습니다. 포존으로 인해서 빠른 쿨링과 히팅은 물론이고요. 지금 이게 작동될 줄은 정말 꿈에도 몰랐습니다. 소니 제품의 후석 디스플레이가 지금 나오고 있어요. 심지어 디엠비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지금 하단부 다시 한번 내려오면은 독립 공조기도 한 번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도어 트림 잠깐 보여드리면은 이 열 walk-in 시트와 현재 전동 시트, 통풍 열선 시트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하단부에는 측방 선커튼과 후석 선커튼, 그리고 위에 sunshade 버튼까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정상 작동 되는 것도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현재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매끄럽게 작동이 되고 있고요. 조수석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마저 후석에도 보여드릴게요.
어떻습니까? 지금 이 열에서 안 되는 게 없습니다. 전부 다 정상 작동 되는 거를 확인할 수 있었고요. 제가 말씀드렸죠. 이 썸 빼고는 차량 컨디션이 너무나도 훌륭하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자, 그리고 공간 같은 경우에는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전장이 오 점 이 미터니까 헤드룸과 legroom에는 엄청난 여유 공간까지 보유하고 있었고요. 자, 지금까지 에스 오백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좌석에는 압축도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데 전부 다 정상 작동하는 거를 제가 직접 확인했고요. 안되면 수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빠르게 앞으로 가서 엔진음까지 한번 듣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자, 지금 엔진룸 개방했습니다. 뭐 커버 떨림은 당연히 있어서는 안 되고요. 빠르게 엔진음 들려드릴게요. 어우, 너무나도 조용한 거를 확인할 수 있고요. 정말 규칙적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차량이 열이 많이 받으면 여기 해진 차량들 진짜 많거든요. 지금 보신 것처럼 완벽한 컨디션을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요 팔백사십만 원밖에 안 하는 더블유 이이일 에스 오백 long body 한번 살펴봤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짜 마지막 내연으로 한번 S는 타보고 싶었다 라고 하시는 분과 지금 경제가 너무 힘든데 사회적 자리 위치가 있으신 분들한테 조금 추천을 드린 차량이고요. 수입 대형 세단 입문용으로도 적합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관리 잘 된 이 S클래스 극히 드뭅니다. 빠르게 기회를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이 차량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앞으로도 이런 합리적인 차량 많이 준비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고차 일 번지 김로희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